베리의 헬로토이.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돌이 되어버린 플레이어들. 게다가 블랙포커가 5명? 처음 보는 상어 성수까지. 오늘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지? 베리와 함께 얼른 리뷰를 보러 가봅시다. 슝슝! 블랙포커 보스의 악독한 속임수에 분노가 폭발한 신.
신아!
신아!
드디어 손에 넣었구나. 이것으로 내 목적은 다 이루어졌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에게 어둠을 내리노라.
강력했던 신의 성스러운 힘이 어둠의 힘으로 바뀌어 세상을 덮치려는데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려는 거지?
어? 저게 뭐지? 비구름인가?
어둠의 힘은 지구까지 뻗어나가고
뭐야?
어둠의 힘이 닿자 돌이 되어버린 사람들. 신이 아빠도?
어? 뭐지? 어머나!
놀랄 새도 없이 순식간에 모두 돌로 변한 지구 사람들.
저건 뭐지?
지구뿐만 아니라 루만다에도 퍼지고 있는 어둠의 힘.
다들 어서 내려라!
티아니스도 마찬가지인데
큰일이에요. 갑자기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마리아? 저도 모르겠어요. 뭐가 어떻게 된 건지. 마리아! 잠깐만! 밖에 나가면 위험해!
주리야!
저기 보세요.
비행선이 있는 곳까지 어둠의 힘이 찾아오고
어서 도망쳐. 비행선 안으로 들어가자.
멈췄어요.
유일하게 이곳에서 멈췄다? 무엇이 멈추게 만든 걸까요?
다들 어딨어?
저기야. 신아, 정신 차려 제발.
신아.
블랙포커 주변으로는 어둠의 장막이 드리우지 않았는데
<laughs> 너희를 바로 해치우진 않겠다.
뭐?
끝까지 나를 방해한 가증스러운 녀석들. 좌절 속에서 나에게 철저히 패배하고 끝없는 절망으로 더욱 깊은 어둠 속에 떨어져 버려라.
마취된 것 같아 손오공. 분신술까지 쓰는 블랙포커.
5명이 됐어.
아니, 이럴 수가. 선아야, 신이를 데리고 가.
네!
네 동생은 우리의 마지막 희망이야. 로건, 가자, 도일아! 그래!
좋아, 덤벼라. <laughs>
아, 나 보스가 5명이라니. 2대1씩 싸우긴 하지만 막막하기만 한데.
무거워. 정신 좀 차려봐. 눈을 뜨라고.
한 번에 두 탑 스피너를 튕겨내는 위력.
와, 페로발슨!
다행히 기공술로 되살리고
고마워, 첸.
2대1인데 우리 쪽이 날아가다니 정말 엄청난 파워야.
이 배틀은 오래 끌수록 불리해. 한 번에 온 힘을 다해서 부딪히는 수밖에 없어.
좋아, 가자 빌리.
대지여 장렬하라! Final Explosion!
궁극의 비기! 생명의 숨결!
최대한 빨리 끝내기 위해 최대 공격을 실행하는 첸과 빌리.
록 슬라이드!
오메, 이게 뭐람? 골렘이야?
결국 둘 다 눈 깜짝할 새에 당해버리는데
아, 이런!
어리석긴. 응?
어? 뭐야?
배틀에 집중해, 프랑스와즈. 온다.
폭스 파이어!
지옥문에서 나온 여우?
카운터 공격! 그리즐리아 임팩트!
하늘을 달리는 용맹한 천마, 플라잉 페가수스!
하울링 한 방에 이렇게 강력할 줄이야.
졌어.
둘도 순식간에 돌로 변해버리고
집중 돌파! 온태클!
빛이 되어라! 광속! 샤이닝 버드!
이쪽 보스는 박쥐 성수? 성수가 도대체 몇 개야?
딥볼텍스!
이번엔 어떤 성수로 공격할지 가늠도 안 되는데 상어다!
나와라, 웨어 타이거 썬더 블레이드! 나와라, 바하무트 빅셀러맨더!
궁극기를 가진 이 둘의 콤비네이션 절대 쉽지 않을걸? 받아라!
당황했쥬.
해치웠나? 이런, 다시 살아났어.
궁극기라 제법 한 실력하는군. 나와라, 심해 폭군 라그나로크 스트림!
상어 성수의 궁극기를 보여주는 블랙포커 보스. 하, 패배하고만 둘.
안 돼! 차원이 다르잖아.
신아, 눈을 떠봐, 신아! 하는 수 없지. 이렇게 되면 비상수단을 쓸 수밖에. Battle mode change! Charging 슛!
선아가 생각한 비상수단은?
부탁할게. 제발 신이를 깨워줘.
<laughs> 성수의 힘으로 물 뿌리기! 효과 만점.
신아!
선아야! 너 진짜 선아 맞아?
물론이지. 그보다 빨리. 다들 큰일 났어.
어? 형!
빌리, 첸, 프랑스와즈랑 제냐도.
비트! 제이야! 어떻게 이런 일이...
말도 안 돼.
<laughs> 남은 건 너희 둘뿐이다.
난 끝까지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야.
어, 나도 마찬가지야!
자, 끝없는 어둠 속에 떨어뜨려 주마.
잠깐!
어라, 블랙포커 멤버들?
뭐야, 우릴 잊으면 곤란하지.
베리의 차징 탑스피너 사전 5명의 블랙포커 보스. 신의 성스러운 힘을 분노의 감정으로 어둠의 힘으로 바꾸는 데 성공한 블랙포커 보스. 이 어둠의 힘은 지구, 루만다, 티아니스에 모두 장막같이 펼쳐지면서 사람들을 돌로 변하게 만들었어. 게다가 블랙포커 보스는 자기를 방해했던 플레이어들을 괘씸히 여기면서 패배를 느끼며 끝없는 절망에 빠뜨리기 위해 굳이 5명으로 분열해서 배틀을 했어. 5명으로 분열한 블랙포커 보스들은 각기 다 다른 성수를 가진 탑스피너로 상대했는데 골렘, 여우, 박쥐, 상어 이렇게 처음 보는 성수에 새로운 궁극기까지. 그를 이기기 위해 모든 플레이어들이 전력으로 배틀에 임했지만 결국 모두 돌이 되어버렸지. 남은 건 신과 선아, 그리고 마지막에 빠밤 하고 나타나준 전 블랙포커 간부들. 다음화가 너무 기대되잖아?
내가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건가? 블랙포커의 간부였던 애들이 우리랑 힘을 합쳐 싸운다니! 블랙포커, 그 사악한 존재는 정말 강해. 우리가 힘을 합치지 않는다면 절대로 이길 수 없을 만큼! 그러니까 모두 힘을 빌려줘. 우리의 성스러운 빛으로 블랙포커를 무찌르자!
차징 탑스피너 BX 26화 희망의 빛 리뷰도 기대해줘. 안녕!